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지금 시간은 국가 멸망의 길을 보여준 아프가니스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가는 어떻게 멸망하는가, 국가는 왜 멸망하는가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이 아프가니스탄 사건 사태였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다시 탈레반에 의해 점령됐습니다. 접수되었습니다. 구일일 테러 이후 카불이 함락된 지 이십 년 만입니다. 전쟁터에서는 인권도 인도주의도 인간 생명조차 허망한, 아주 허망한 얘기일 뿐입니다. 인권도 인주, 인도주의도 인간 생명조차 허망한 얘기일 뿐이다. 허망하다는 겁니다. 인권, 인도주의, 인간 생명, 전쟁터에서는 허망하다. 그 뜻입니다. 아프간 국민들은 무직이 직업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유와 번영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찾아오지 않는 겁니다. 국민들과 지도자들과 사회 각계각층이 하나가 되고 땀을 흘리고 공동의 목표와 꿈을, 국가 목표를 향해 땀과 눈물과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만들어가는 것이 이 국가의 자유와 번영이라고 하는 것인데, 슬프게도 아프가니스탄은 반대되는 길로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프간은 이제 다시 부르카를 덮어쓴 야망과 압제와 어둠과 흑암의 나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가니 대통령은 자기 자신과의 전화통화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겠다, 탈레반과. 그리고는 그 다음날 가니 대통령은 가버렸다. 그리고 군대는, 아프간 군대는 무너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화통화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겠다 하고는 그 말을 철석하지 미국은 믿었는데, 이 가니 대통령은 그 다음날 가버렸다. 도망을 갔다 그 뜻입니다. 속된 말로 하면 튀었다는 것이죠.
삼십만 명의 아프간 정규군 육성을 위해 막대한 자금을 미국은 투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프간군은 허무하게 싸움도 제대로 하지 않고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아프간 군대의 현실이었습니다. 도망가는 군대, 싸우지 않는 군대, 무기와 총과 여러 가지를 전쟁에 필요한 물품들을 탈레반에 넘기고 돈을 받아 넘겨 파는 아프간 군대. 끝난 거 아닙니까? 이런 군대는 끝난 거 아닙니까? 왜 미국은 그러한 아프간 군대의 그 허상, 실상을 제대로 못 봤을까요? 가니 대통령의 아들 타렉 가니가 서른아홉 살이라고 하는데, 이 타렉 가니는 아주 미국에서 호화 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백 집도 미국 워싱턴 디씨에 있는 백이십만 달러, 즉 한국 돈 십사억 이천만 원짜리 타운하우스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집은 침실이 세 개, 뭐, 뭐 욕실이 세 개. 이것을 지난 이천십팔 년 구십오만 구천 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 십일억 삼천만 원에 샀습니다. 고급 건물들이 줄지어 있는 지역에 위치한 이 타운하우스는 미 국회의사당 건물에서 불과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미국에서 가장 온화한 지역 중 한 곳이라고 매체가 전했습니다. 평균 부동산 가격은 미 전국 상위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고급 타운하우스나 집이다 하는 겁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타렉은 스탠포드 대학교 국제안보학으로 학사 석사 학위를 받았고 이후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하스 경영대학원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해 현재 워싱턴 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아프가니스탄 도망간 아프가니스탄 대통령의 딸 미리암 가니 마흔두 살입니다. 이 미리암 가니는 미국 브루클린의 한 고급 주택에 살며 예술가로 활동하며 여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더군다나 이 도망간 아프간 대통령의 친동생은 탈레반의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이 동생 이름이 하슈마트 가니인데 가니가 탈레반의 지지를 맹세했습니다.
이 동생은 탈레반 지도자 칼릴 알라흐만 하카니와 탈레반 종교 지도자 무프티 마후무드 자키르가 보고 있는 가운데 탈레반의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그는 이 맹세 전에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탈레반 입성 후 사상자는 없으며, 사상자 없다는 것입니다. 이 거짓말입니다. 가니 대통령, 형, 즉 형이 통치하는 시대에 가니 대통령 통치에서 부패는 흔한 일이었다. 형인 가니 대통령 밑에서 엄청나게 돈을 벌고 권력관계를 통해 엄청나게 재물을 모았던 동생이 형의 뒤통수를 치는, 뒤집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니 대통령 통치에서 부패는 흔한 일이었다. 참, 이러한 사람을 뭐라고 불러야 되는 것입니까? 어떤 단어로 불러야 되는 것인지 지금 생각을 해보지만, 이러한 사람을 표현하는 딱 떠오르는 단어가 지금 정확한 단어가 떠오르질 않는데, 이러한 사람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동생은 성명에서 탈레반은 안보를 잘 할 수 있지만 기능적인 정부를 운영하려면 교육을 받은 아프간인의 의견과 협력이 필요하다면서 탈레반을 돕겠다고 했습니다. 동생은 부패한 현직 정치인들을 전면 배제해 지난 정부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성명에서 강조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니 대통령의 동생 하슈마트는 정치인 겸 사업가로서 그 기업이 기반이 바로 카불에 있었습니다. 형 밑에서 형을, 대통령인 형을 팔아서 중동을 무대로, 여러 중동을 무대로 엄청난 돈을 벌었던 이 동생은 그 대통령을, 형인 대통령을 살아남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뒤통수를 치고 탈레반에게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도망간 가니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 카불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유에이이의 유나이티드 아랍 에미레이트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프가니스탄과는 많이 근본적으로 다름을 느낍니다. 대한민국에는 이승만이 있었습니다. 세계사의 흐름, 세계사의 흐름과 국제관계의 역학을 깊이 통찰하고 보완했던 이승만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진리, 자유와 민주의 세계를, 이 문명을 건설할 수 있는 기틀을 닦았습니다. 그 당시의 사람들 대부분이 눈이 멀어서 백 년 앞, 이백 년 앞을 못 내다봤지만 이승만은 우리 민족의 백 년, 이백 년, 천 년을 내다본, 만 년을 내다본 인사이트가 있었다. 지혜가 있었다. 위대한 선지자였다 하는 것입니다. 이승만은 미국도 중국도 여러 참전 국가들이 지쳐서 휴전을 하려고 하니까, 반대 여론이 일어나니까 휴전을 하려고 하니까 휴전을 반대하고 북진 통일을 주장한 싸움꾼, 투사였습니다. 싸울 땐 싸울 줄 아는, 이 가니처럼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가니의 온 가족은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국가 권력을 통해 재산을 모았고 잘 먹고 배부르게 살았고 권력을 통해 치부를 하고 영달을 얻고 자기 행복을 위해서 삶을 살아간 이 아프가니스탄 가니 대통령의 일가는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용하고 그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배를 부르게 한, 한마디로 국가의 배신자, 매국노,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은 아주 악한 지도자 가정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그렇지 않았어요. 미국이 휴전을 고집하니까 이승만은 그 유명한 휴전을 반대하면서 그 유명한 반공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포로들을 그냥 확 풀어버렸습니다. 세계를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대통령도 미국도 깜짝 놀라게 하고 연합국 국가도 깜짝 놀라게 하고 모택동도 깜짝 놀래키고 김일성도 놀래키는 이 대담함, 배짱.
이 민족과 국가의 미래를 향한 그 예리한 통찰, 애국심, 애족심, 그리고 빛나는 외교적 통찰력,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승만은 대한민국을 혼란에서 살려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의 문명, 민주의 문명의 기초를 닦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대한민국의 안전장치인 그 한미동맹을 미국의 목을 잡아서, 미국 대통령의 모가지를 잡고 미국 의회의 모가지를 잡아서 거의 강제로, 거의 강제로 끌어당겨서 한미동맹을 만든 게 이승만입니다. 이승만이야말로 투사입니다. 미국하고도 샅바싸움하고 미국하고도 멱살을 잡고 쥐어 흔들 수 있는 싸움꾼, 투사. 근데 이런 이승만을 친미주의자라고 하는 건 참 무지한, 배우지 못한 우물 안의 개구리들이 하는 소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승만이 있었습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은 국가 지도층과 대통령부터 국가 지도층들이 국가와 백성을 향한 희생과 헌신, 이것이 없이 군대도 마찬가지. 그래서 총체적인 것으로 인해서 무너졌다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도 도망간 아프가니스탄 가니 대통령과 두 딸과 아들, 그리고 그 가니 대통령의 동생과 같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안에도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입으로는 나라, 입으로는 정의, 입으로는 공의, 입으로는 평등, 정직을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이중삼중적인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반미를 외치는 교수들, 반미를 선동하는 지식인들의 자녀들이 미국에서 유학생활하고 미국 시민권자들입니다. 종북, 즉 북한을 그렇게 찬양하고 김일성을 수령으로 모시는 종북, 친북주의자들의 자녀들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있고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끼리 그것을 주장하는, 그래서 외세를 배격하고 미국을 배격하고 일본을 배격해야 된다고 하는 우리 민족끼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자녀들, 미국에서 시민권 얻고 영주권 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목고, 자사고 이런 거를 폐지해야 된다고 입에 거품을 물고 말하는 교육감, 교수들, 이런 사람들이 자녀들이 특목고, 자사고 그런 데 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자녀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아프가니스탄 가니 대통령과 같은 급, 클래스가 같은 존재들이다. 이 본질을 우리가 정확히 꿰뚫어 보아야 된다고. 그들은 국가가 위기에 올 때 튄다. 도망간다. 이것은 역사의 상식이고 아프가니스탄의 사태를 보면서도 우리가 배우게 되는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엔 이승만이 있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지도자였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가니 대통령, 그 남동생, 딸과 자녀, 상징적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은 진리와 자유를 사랑하는 문명입니다. 이 진리와 자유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미국 동포, 일본 동포, 유럽 동포 등 해외 동포들께서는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